si-yeon이 나온다. 누나 나온다. 현재 시간이 8시 39분. 좀 늦었는데 지금 이제 몸풀러 가고 있습니다. si-yeon이 오늘 1시까지 대회장 접수 시작인데 오전에 레슨하고 그리고 콩쿨장으로 출발할 예정입니다. 오늘 컨디션 어때?
좋아요.
컨디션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오늘 날씨도 딱 적당하고 코로나 때문에 콩쿨장 운영을 방역 운영을 한다고 하니까 어떤 식으로 지금 할지 모르겠어요. 지금 보호자도 한 명밖에 입장이 안 되고 바로 또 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. 이제 어쨌든 콩쿨장에 가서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상명아트센터 도착을 했습니다. 저희가 이제 차에서 내리진 않았거든요. 입구를 통제를 해놨어요. 들어가지 못하니까 지금 저 야외에서 지금 몸을 풀고 있네요, 학생들이.
엄마 어디 갔어?
알아보러 갔어.
손등이요? 지금 가는 거야? 응. 36점이요. 해외 갔다 온 적 없죠?
네, 없어요.
이름 한 번만 더.
보호자 한 명은 있을 수 있다고 했는데 지금 보호자도 다 나가야 되는 상황인가 봐요. 옷 갈아입고 여기다 넣어서 이 가방 챙겨서 이따가 나오면 돼. 알겠지? 지금 부모님들은 입장이 안 돼서 시연이만 대기실로 보내놓고 저는 지금 차에서 일단 기다리고 있어요. 오늘은 그 무대를 볼 수가 없고 유튜브 생중계를 해준대요. 그래서 그걸로 시연이 무대를 봐야 될 것 같아요. 시연이 나온다. 누나 나온다. 오! 오, 잘해. 잘한다. 화이팅, 화이팅.
응?
잘했어. 시연아! 보니까 엄청 잘했어. 오, 너무 잘했어. 어? 시연아, 왜 이렇게 잘했어? 줘봐. 어?
한 번도 안 쉬고 계속 연습했어.
아, 계속 연습했어? 좀 쉬고 있어야지. 안 떨렸어?
어.
무대에서는?
네.